국민의힘의 극우정당화를 막아내야 합니다. 불법 계엄한 대통령이 파면되고 대선에서 패배하고 당 지지율이 앞자리 일자 찍으며 역대급으로 떨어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윤석열을 지키자, 부정선거를 밝히자고 선동하는 세력은 분명히 극우 맞습니다. 다원주의 사회에서 극단주의자들이 존재할 수 있고 그 존재 자체로는 문제가 아닙니다만 극단주의자들이 주류 정치를 장악하게 되면 공동체가 무너지고 나라가 망합니다. 그리고 표현의 자유는 극우, 혐오폭력 선동의 면죄부가 아닙니다. 표현의 자유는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무기이지 그것을 파괴하기 위한 무기가 아닙니다. 대선 패배 이후 우리 당이 국민과 당원의 기대와 반대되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쇄신에 대한 무조건적 저항, 묻지마 단결론이 거세더니 급기야 윤어게인, 부정선거 음모론을 선동하는 세력이 우리 당을 접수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중진 혹은 당권을 노린다는 사람들이 뭐가 문제냐며 그들과 같이 극우 포지션을 잡고 당당히 나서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 입당한 부정선거 음모론과 윤어게인의 대표격인 극우 인사가 윤석열 전 대통령 석방 촉구 집회에서 보수의 주인이 자기인지 한동훈인지를 물었다고 합니다. 물론 자기라는 얘기겠죠. 질문 자체가 잘못되면 절대로 정답을 낼 수가 없습니다. 둘 중 누가 주인이냐는 황당한 질문 자체가 극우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국민을 주인이 아닌 도구로 생각하고 왜곡된 극단적 생각을 주입해 선동하는 반지성주의가 극우의 본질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저 잘못된 질문을 바로 잡습니다. 저를 비롯한 모든 정치인은 국민의 도구일 뿐 국민의 주인일 수 없습니다. 지난 대선 기간 동안 김문수 후보 측에서 극우 정당 중 하나로 알려진 우리 공화당과 국민의힘의 합당을 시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선 후에는 반성과 쇄신이 아니라 극우 인사는 입당시키고 당의 쇄신을 요구하면 입틀막하고 징계하겠다고 엄포놓는 적반하장식 역주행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우리 당이 더 떨어질 곳이 있냐 하시지만 극우 정당화의 길은 진짜 망하는 길입니다. 전통의 공당 국민의힘이 상식 있는 다수로부터 조롱받고 백색 왜성처럼 쪼그라드는 컬트 정당이 되는 길입니다. 극우 컬트 정당으로 어떻게 이재명 정부를 견제할 수 있습니까? 이대로 가면 보수 정치가 완전히 무너져 민주당이 일본 자민당 같은 자리를 차지하는 1.5당 체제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보수는 영원히 정권을 되찾아올 수 없습니다. 우리의 주인인 국민과 당원을 위해서 우리 국민의힘이 극우정당의 길로 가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전 대표 어제 안철수 의원을 만나기 전에 유승민 전 의원과도 회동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